안녕하세요. 이게 불이 안 보이지만 밖에 나가면 보이거든요. 일단 밖에 나가려고 일단 끌게요. 다시 이 편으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 보실만한 영상이 없어가지고 제가 캐리 언니한테 영, 캐리 언니한테 뭐를 말하려고 캐리 언니한테 오에스엠 해주세요 할 거예요. 캐리 언니가 헤이지니 언니 오에스엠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당연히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예쁘게 받으세요.
발음 좋아.
할아버지?
헤이지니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헤이지님을 위해 인사를 드리고 같이 만날 예정도 정해볼 건데요.
내가 하라고 말리는 건 이제 좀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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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어, 헤이,
Happy happy happy?
네, 저희 도, 일단 저희 가족을 소개할게요.
Happy happy?
저희 식구. 일단 아빠,
오늘 동사무소 가서 소방관 아저씨도 왔어?
아빠 삼 층 나 올라갔어.
우였죠 여기.
나 호찬이 보러
블루한 거 있구나.
응, 도망쳐.
올라갔어. 네, 여기 아빠 호찬아 여기 안녕해주세요.
도망쳐.
안녕해.
안녕하세요.
어, 잘하네.
네, 오늘은 소피 소피 루비. 안녕하세요, 소피 루비의 소피.
이 셔비 셔비 하는 셔비 셔비.
호찬이 루비예요. 네. 루비. 오늘은 저희 소피 루비 가족과 함께 헤이지니님,
음.
뒤로 앉으라고 했다.
헤이지니님한테 해볼 건데요. 그럼 해볼게요. 헤이지니님, 우리 같이 만나요. 안녕.